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무것도 쓰지 않았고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날짜에 물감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음, 그림을 그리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 다이어리를 소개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호보니치, 이천이십삼 년 호보니치. 호보니치 테조라는 제품이에요. 일본 브랜드고, 어, 크기는 에이식스 사이즈여가지고 포켓 사이즈 정도 손에 딱 이렇게 들어오는 이 정도의 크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썼던 이거를 어떻게 알게 됐었는데 다른 어떤 작가분이 이걸 쓰고 있는 걸 봤던 건가? 하여튼 이거를 어떻게 알게 돼서 이 호보니치 다이어리를 쓰게 됐어요. 이때 이 토모에 리버 종이라는 이 페이퍼가 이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 종이가 약간 달라요. 이게 업데이트된 버전이 이천이십사 년이고 이천이십삼 년 버전 종이 다른데, 그런데 써지는 그런, 그런 필기감이나 이런 정도는 비슷해요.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쓰게 됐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지금 매년 쓰려고 해요. 이천이십오 년 것도 사야 되는데 아직은 구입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싼, 싸게 파는 데가 어딘지 지금 찾고 있는 중이거든요. 먼저 이렇게 그 매달 미리 볼 수 있는 매달 이런 있지만 전 사용하지 않았고, 주로 작년에는 어, 매일매일 좀 그림을 그리자 이런 마음으로 이걸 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매일매일 이렇게 데일리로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비워놓으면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뭐라도 쓰고 뭐라도 그리게 되는 그런 습관을 길러보자 하는 마음으로 했는데 정말 너무나 만족스러운 다이어리였어요. 예전에 몰스킨을 많이 썼었는데 몰스킨은 시간이 지나니까 그 표지가, 그 가죽 표지가 다 이렇게 부스러져 가지고 벗겨지거나 아니면은 그 이렇게 고무줄 끼우는 그 고무줄이 다 늘어나서 좀 볼품이 없게 보인달까? 하여튼 그래서 조금 그런 게 좀 단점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 먼슬리 부분이 있어서 스케줄을 쓸 수 있고 작년에 나름 바쁘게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이천이십사 년 어, 주로 그날그날 묵상의 이야기들, 그리고 보았던 그림책이나 책, 그리고 그날 있었던 짤막한 일기 같은 거, 아니면 어, 찬양 가사나 노래 가사, 그리고는 대부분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제가 올해 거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를 쓰면서 작년 요맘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거를 좀 했었지? 라고 계속 종종 일 년 동안 체크했었어요. 그 비슷한 날짜에 비슷한 것을 고민했었나? 아니면 좀 새로운 일들이 있었나? 우리의 기억은 금세 잊혀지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을 다시 좀 회상할 수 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이 이천이십삼 년 종이가 제 개인적으로는 훨씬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 펜의 필기감 느낌도 되게 좋았고, 뭐 비슷하긴 하지만 작년에 이렇게 마카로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은준이도 막 이렇게 그리고 너무 재밌게 처음 썼던 거여가지고 막 엄청 복잡하게 그림도 그리고 그림을 정말 거의 매일 그렸던 것 같습니다. 다시 보니까 정말 재밌네요. 주로 이렇게 식물이거나 식물이 아닌 것들이나 하여튼 잘 알 수 없는 이렇게 부분 부분은 콜라주도 해보고 스티커도 붙이고 좀 색감 같은 거 연습하는 차원에서 해보고 남은 짜투리 색종이도 붙여보고 티켓 같은 것도 붙여보고. 이건 금강식물원 티켓이었어요. 근데 옛날 그 티켓 그대로 그 디자인 종이를 쓰고 있어서 너무나 신선했습니다. 음. 귀여운 스티커도 있으면 붙이기 너무 좋더라고요. 예쁜 하리보 젤리, 제가 좋아하는 하리보 젤리 비닐도 붙여놓고 이건 약간 책 속의 책 느낌으로 여기 다시 연결해서 좀 재밌게 해보고 싶었어요.
주로 꽃 그림이 많네요. 지금 보니까. 꽃인지 식물인지 잘 모르겠는. 이렇게 그림이 없는 부분은 그때 뭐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거나 아니면 말씀을 읽다가 느낀 게 많았거나 뭐 이런 일상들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찬양의 가사예요. 음, 요거는 이전에 그렸던 그림을 이렇게 오려가지고 연결해서 붙여봤던 거예요. 종이 위에 패턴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색연필로 그리기도 해보고 이렇게 매일매일 뭔가 계속 기록하니까 되게 좋은 점은 이 기록이 남아서 그 다음 연도, 그 다다음 연도가 됐을 때도 내가 필요한, 어? 이거는 증명사진. 필요한 정보들을 다시 가지고 올 수 있다. 잊고 있었던 그런 정보들을 다시 좀 되살릴 수 있다. 이런 점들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의 일이기 때문에 좀 페이지가 많긴 많죠. 근데 이게 쫙쫙 잘 펴지는 수첩이에요. 그래서 그림 그리기도 너무 좋고 이렇게 너덜너덜하지 않으면서도 단단하지도 않으면서 하여튼 그 중간에 부드러운 느낌의 다이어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완전 반해버렸어요. 정말로. 그래서 올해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근데 이천이십오 년 걸 지금 사려고 하는데 좀 비용이 비싸서 좀 고민이 돼요. 거의 배송비까지 하면 넉넉히 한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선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됩니다. 요즘 약간 긴축하는 중이어가지고 과연 그 정도의 돈을 주고 이 다이어리를 사는 게 지금의 내 삶과 맞는 것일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최근에. 그래서 계속 구입을 미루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지만 또 이걸 보시는 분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구입을 해보아라 라는 그런 권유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작년에 다이어리에 매일매일의 이미지를 이렇게 여러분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귀여워요. 귀여운 컷들이 보여요. 그쵸 여러분?
뒤에 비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마카로 그려도 물감으로 그려도 뒤에 종이가 정말 얇은데 어떻게 그게 잘 안 비치는지 저도 신기하지만 이 종이가 상당히 어, 엄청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종이가 아닌가. 그 일본 사람 특유의 그런 집요한 부분들 있죠. 그런 것들을 이 종이와 이 다이어리 하나에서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요 밑에는 이렇게 뭐 일본의 유명 인사들이 쓴 무슨 그런 글들이나 말들 같은 게 적혀 있거든요. 그런데 이 호보니치 그 대표님의 말이 생각보다 그 씨이오가 쓴 글들이 많은 편이에요. 시게사토 이토이라는 분인 것 같은데 또 나오잖아요, 여기. 그죠? 네. 그렇겠죠. 자기 회사 다이어리니까 어, 많이 써도 되죠. 음, 요꽃 귀엽네요. 귀엽다. 그렸던 그림을 또 오려서 붙여도 보고. 음, 팔월입니다. 어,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도 있어요. 바빴나 봅니다. 편지지도 붙여보고. 음, 이렇게 형광정 시트지도 한번 붙여보고. 핑크빛으로 바탕을 칠하고 싶었던 날이었겠죠. 어, 요거는 다른 책에서 봤었던 어떤 그런 무슨 교재였는데, 교육 교재였는데 그 아이들 그린 그림이 예뻐가지고 다 오렸어요. 아이스크림 그리는 방법 다 오려서 붙이고 또 영감을 주는 그림도 그려보고. 때로는 이런 그림의 컷들이 정말 다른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소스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다는 아니어도 부분 부분이라도 좀 브레인스토밍 하기에 좋은 그림들. 그릴 때는 내가 손이 막 가는 대로 그렸을지라도 나중에 그게 어떤 소스로 어떻게 쓰이게 될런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색종이도 참 다양한 색깔의 색종이들이 있더라고요.
자, 벌써 시월입니다. 시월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 가을. 어, 대구에 가서 렘브란트전을 보고 왔던 기억도 납니다. 음, 핑크 패턴. 어, 이때는 영도에도 갔었네요. 마르쉐 농부시장 가서 베이크웍스라는 그 베이킹하는 그 카페에 명함이 너무 예뻐가지고 큰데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붙여봤어요. 이 스티커는 중앙동에 있는 바오로딸 사원, 카톨릭 사원에서 그 받았던 스티커입니다. 김수환 추기경 그 얼굴인 것 같아요. 십일월로 접어들었어요. 지금이 십일월이잖아요. 이 십일월에는 어, 이때 갔었네요. 십일월에 대구에서 대구 미술관에서 렘브란트전을 했었거든요. 음, 참 인상 깊었습니다. 한 번 더 가보고 싶었는데 가진 못했어요. 추워가지고. 대구는 여기보다 좀 춥잖아요. 이때도 좀 추웠어요. 옷을 가볍게 입고 갔는데 부산 날씨만 믿고. 어, 경주에도 갔었어요. 경주에서 이 탁이라는 카페에도 갔었어요. 드디어 십이월. 어, 이때는 주로 어, 좀 일 년을 마무리하는 것이었나 봅니다. 뭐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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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혀 있는데 음, 작은 책방, 작은 서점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을 때여서 그런 기록들을 많이 해, 했었던 것 같아요. 눈의 그림도 그리고 다, 다 와갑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끝났죠. 어? 그때 핑 이름 좀 본다고 제가 핑 이름 이렇게 써놨던 메모도 있네요.
마카 색깔이 어떤 색깔인지도 좀 미리 적어놓고, 아, 이렇게 뒤에는 어, 이렇게 무지의 메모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자유롭게 메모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important contacts라고 그래서 이제 그 주소록, 짧은 주소록 쓸 수 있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갖가지 그 수적인 정보들 이렇게 있고요. 자 역할을 할 수 있는 my 백, 아, 나의 뭐 백 가지, 뭐 어떤 타이틀을 적어서 백 가지를 쓰는 건데 하지 않았네요. 백 개나 쓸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Express yourself in Japanese, 뭐 너의 감정을 일본어로 말할 수 있는 것, 도끼도끼 불안하다, nervous, 뭐 이런 식으로, 니코니코 grinning, 뭐 씩 웃는 거, 뭐 이렇게 재밌는 정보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게 음, Japanese sweets, Japanese, 그러니까 일본의 디저트들이 뭐가 있는지, 간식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게 매년 정보가 바뀐다고 들었는데 글쎄요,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정보였던 것 같은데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 붙이고, 자, 이렇게 호보니치 태, 태조의, 태초의 이 다이어리를 이렇게 쓴 것을 한번 보여드려봤어요. 이천이십사 년 것은 팔이 아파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좀 저널링을 좋아하시고 다이어리를 쓰는 것을 좋아하시고, 아니면 다이어리를 써보지 않았지만 어, 좀 거금을 들여서 좋은 다이어리를 사서 매일매일 내가 좀 기록을 해보겠다, 소중한 나의 일상을 기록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호보니치를 검색해주세요. 네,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